음주운전 논란을 일으킨 신혜성 씨의 첫 재판이 오는 사월 열립니다. 지난해 시월 만취 상태로 음주운전을 한 혐의와 차량 불법 사용, 음주 측정 거부 논란으로 불구속 기소됐던 가수 신혜성 씨. 경찰 조사에 따르면 그는 사건 당일 만취 상태로 타인의 차량에 탑승했고 지인과 대리기사를 먼저 보낸 후 약 십 킬로미터를 직접 운전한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도로 한복판에 차량이 정차해 있다는 시민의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했지만 현장에서 음주 측정을 거부한 신혜성 씨. 아울러 타고 있던 차량이 도난 신고가 접수된 차량으로 밝혀져 충격을 더했습니다. 이에 차량 절도 혐의를 받았지만 경찰은 그가 차량을 훔칠 의도까지는 없던 것으로 판단, 절도 대신 자동차 불법 사용 혐의를 적용했는데요. 결국 오는 사월 육일 도로교통법상 음주 측정 거부와 자동차 불법 사용 혐의에 대한 일 차 공판기일에 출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할 음주운전 논란, 엄중한 처벌이 내려질지 지켜봐야겠습니다.